좋아. 두 시잖아. 이렇게 이른 시간에 마크라니. 응? 뭐지? 아! 아, 이거 적응 안 되네. 오, 늘어난다, 늘어난다. 렉이 걸리는 것 같지? 옵시디언이 없지? 허허. 네 개, 열네, 열, 열네 개. 오케이. 거미 소리 나는데? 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맞다. 흙 떨어지지. 와, 방금 조질 뻔했다. 와, 와, 인생 종칠 뻔. 뭐 알렸지? 아, 맞아. 열. 오케이. 오, 없네. 오, 오. 음. 에? 여기, 여기 블록이 없네. 오, 늦었는데.
어, 깜짝아, 씨. 아, 깜짝아.
또 아이씨. 따이 따이씨.
옵시디언 캐고 있다. 아니? 어, 아, 잘 못 캤어. 아, 마음이 아프다.
How much?
열네 개, 다섯 개만. 에? 아, 하나 놓쳤지? 하,
목표를.
좋아. 불타는구나. 어, 아니, 블럭으로 껐잖아. 어? 야, 씨. 오케이. 완, 오, 씨. 좋아. 야호. 진짜, 진짜, 진짜 내가 못 이겨. 아.
빨리 자, 이 망할 놈아. 아유, 눈 아파. 와, 좋다. 비켜. 아. 음,
아, 스켈레톤이 죽기 전에 화살 한 발 쏘고 죽었어.
역시 스켈레톤이야. 존경을 표한다.
어제 나 끄고 뭐 했니?
민호가 이상한 거 지, 지, 지었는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 나는.
뭐? 저기 있는 거?
어. 아, 왜 밀쳐 얘는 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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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버섯 키우는 곳이야, 역시.
어?
버섯 키우는 곳인데?
그걸 왜 키워?
우리 인지는 테이프 만들까?
만들었는데?
그래? 어딨어?
놔야지, 여기다가. 지옥문 어디다 만들까? 지옥문들 만듭시다.
다 있어, 재료?
어,
음, 어디가 좋을까? 집 안에는 아닌 것 같고.
맞아. 시끄러. 이제 버섯 키우는 곳 옆에 할래?
그럴까? 여기를 좀 개발을 할까? 이쪽에 새롭게? 이쪽 있지, 이쪽. 이쪽집에. 안전 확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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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좋네, 여기. 안전 확인!
된 것 같아. 아니, 안전하지 않잖아, 좀비가 나오는 게.
어, 레, 어, 뭐야, 뭐야. 렉 걸렸어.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아무것도 안 주네. 어디다 지을까? 그렇지. 여기다. 아이씨, 비켜. 아이씨.
동네이랑
아까 하스 켜서 한 판 지고 한 판 이기고 왔다.
난 한 판 졌는.
아니, 그것도 진 것도 진짜 너무 초보한테 진 것 같은 느낌이야. 그, 막 내가 카드 내면 그거 일일이 다 확인하고 효과들. 망했어.
잔디 자란 속도가 빨라 여기. 이 세상은 뭔가 이상해. 자라라 잔디야.
밀자라는 속도도 빠르잖아? 맞아. 진판은 그 뭐지? 그 익룡들이 안 나왔어. 한 마리도. 어? 아! 옵시든도 막 떨어지면 진짜 조져버릴 거야. 좋아. <laughs> 현준 여기 만들었어. 음, 멋있다. 인챈트 테이블은 어디다 둘까?
어디서 지금
저기.
이렇게 만들었네?
여기다 그냥 떡하니 만들까? 여기다가?
이쪽에 갑자기 이쪽에 나와.
그쪽에 해? 곡괭이가 없다.
이쪽 내가 개발을 할게. 기다려. 다른 거 하고 있어봐.
그래.
아, 엠마! 불산!
네?
살려줘.
죽어.
거미가 미쳤어.
기다려봐. 바빠. 딴 거 하고 있어 보라며.
거미 사냥하라 뜻이었어.
나 칼 없어.
잡았다. 어, 뭐야. 거미 잡으면 주변에 거미줄 생기네?
어,
<coughs> 이 플러그인 효과냐?
어.
이거, 이거 거미줄 캐? 거미 사냥하면 거미줄 엄청 얻겠네.
칼 없어.
오, 이십, 육십, 백이십 되는 건가? 뇌가 안 돌아가네 또. 좋아, 준비됐어. 어디다, 어디다 지을까? 딱 여, 여, 였다가 지을까, 였다가? 뭐가 부러졌어.
좋아.
였다 짓는다? 였다가?
어디?
여기.
안 돼.
어디?
이쪽에 지지, 그냥.
그쪽?
몇 칸이지? 몇 칸 필요하지? 뭐 꽃 자랐어, 또 뭐야.
몇 칸?
몇 칸 필요해?
오 곱하기 오?
너.
오 곱하기 오가 이렇게 넓었나?
여기, 하나, 둘, 셋, 여섯이네. 그냥 해. 이쪽이다, 이쪽에. 이쪽 끝에부터 시작해. 여기 확장이
아이씨, 맞아. 이렇게 못 놓지. 오지네. 와, 벌써 삼십 레벨이야. 역시 우리의 사탕수수는 성공했어.
쓸모가 있었어. 다 한 거야, 이제?
어,
책장 필요 없어?
책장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필요 없냐고, 더.
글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여기 두 개는 더 채우고 싶, 네 개 정도 더 채우고 싶지 않니?
나도 인챈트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coughs> 뭔가 느낌상 저거 나머지 다 채우고 싶어.
아,
거슬려, 공간이. 길을 만드니까 뭔가 마음이 힐링된다. 따라하고 싶어. 왜 미끄러졌어, 뭐야.
그러게. 여기도 잔디가 안 퍼져나가는군.
뭐지? 여기서 뭔가 이렇게 미끄러졌어.
아니네.
아이고 참.
어떻게 쓸지 모르겠어.
아이고 참 진짜.
우리 가죽이 없어 이제?
어.
우선 소를 키워보자.
맞아, 우리에겐 소가 있지. 주변에.
소가 가죽을 좋아하는.
어? Hey 엔피씨 엔피씨.
응?
예예예. 예. 징징 좀비 징징 좀비.
우리 쟤 한 마리쯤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려나? 아, 망했어. 브이쓰리가 계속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네.
마을은 어, 다른 데도 있잖아. 물론 우리 집 옆에 있는 게 좋지만. 한 마리 좋은 애를 얻으면 좋을 텐데. 우리를 평생 먹고 살게 해준. 우리 어미들 다, 어미들 다 잡아볼래 한번?
망했어. 나쁜 나쁜 놈인데 완전히.
잡아볼까? 아직 모르잖아 얘가 줄지 안 줄지.
그렇긴 하지.
우리가 지금 쓸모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알아야 돼.
음.
왜 이거 안 자라냐 짜증나게.
지옥 가볼까?
그걸 먼저 하는 게 좋긴 하겠다.
지옥 가면 뭘 해야 되지? 어, 방패가 어떻게 만드는 거였지? 어, 이거구나.
우선 한숨 자자.
자자고?
여기가 어두운 게 싫어.
Hi hi.
가져가야 돼. 식량. 식량과
준비 완료.
칼 두 자루.
두 자루? 도적 수준.
가자. 오른쪽은 뭐 휘두르게, 뭐 휘두르게 해놨을까?
장식이야, 장식. 지옥에서 만납세.
없어. 안 가죠.
왜 안 가지냐?
자.
나도.
어? 템 없어. 아, 갑자기야.
We need to go deeper. 저기 blaze 있다. 무섭다.
우선 지옥 애들도 다, 다 달라. 다 세고. 아마 blaze는 잡으면 터질걸?
왜죠?
그래서 원거리로 잡아야 돼. 그래서 우리 물약 만들려면 활을 좋게 만들어서 한 마리 잡아야 돼. 발광석 좀 캐갈까?
그러자. 이게 땅속에서도 빛나잖아?
어, 석영은 필요 없지.
어. 땅속에서 횃불 대신 쓰자.
그리고 나중에 섬세한 손길을 enchant 해야 되는데. 야, 섬세한 손길 돌곡괭이에다 enchant 해야겠다. 맞나?
돌곡괭이?
돌곡괭이가 내구도 제일 많잖아.
그렇긴 한데 그걸로 뭐 캐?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런.
어? 좀 pig zombies are always angry and hungry.
야야! 여기서 도망가, 뒤에 있어!
음흠.
나만 따라오는구나. 진짜.
아, 좀비 pig 좀비 pigman은 언제나 화나 있고 배고프대.
미션?
어, 또 하나 알아갑니다. 잘했어. 한 대 맞았구나.
미쳤어, 그건. 어, blaze spawn everywhere. 아무 데서나 손 대고.
In the nether and may spirit on death.
너, 네? Nether? 아, Nether and may spirit. 네. 뭔 소리야?
그러게. 저 spirit이 뭔 뜻이냐?
Spirit은 그거 아니야?
그 spirit이 아닐 텐데?
슬라임 아닌가? You can get nether wart from slaying pig zombie. Pig 좀비 잡아서 nether wart 얻을 수 있다고?
왜 해석이 안 되냐?
Blaze는 언제서나 spawn될 수 있다는 건가? Nether and may spirit for death.
왜 해석이 안 되냐? 안 해, 해석.
맞아. 더러워서 공부한다.
어,
Shit. 아, 위에 있는 자가 승리자.
떨어져 죽어라. 이거 캐, 캐 가는 게 좋을까, 이거? 흙?
그거 soul stone? 아니 soul sand.
에드워트, 너 아직 우리 물량 만들 때는 아니지. 너 언젠가 만들어내긴 하니까 미리 캐긴 하자.
그래. 너가 캐라.
Blaze spawn은 어디서 될 수 있다는 거 말하는 거 불안한데. 오! 웅찬!
응?
살려줘!
왜?
저기서 불덩이 여섯 개 날랐어.
아, 저기?
나 시야 팔로 해놔가지고 안 보이거든? 뭐 있냐?
우릴 감지할 만한 거리에 있는 놈들은 없는데?
뭐지? 일로 와봐. 나 뭐 여기 불 붙어 있잖아. 갈 뻔했어.
저건가? 아! 아, 맞다. 손으로 못 끄지. 아, 개 같은 세상. 아이씨, 개 같네. 저 녀석밖에 없을 텐데, 여기 주변은.
그래서 뭔데?
블레이즈.
블, 블레이즈인가 봐.
근데 반응이 아, 사라졌네. 어, Hey hi. 오!
네?
날 보고 쐈어.
네, 너, 너 뭐 하던 거야, 없죠?
나 방패로 막는 거.
아, 피그 좀비가 온다. 떤, 블레이즈다. 여기로 쏘는 거 저기서?
어.
날아다녀, 원래지?
원래 나를지?
여기서 솔직히 이 거리에서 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오! 아, 창조재생 백호의 술! 야, 아무까지 거네. 양심이 없는데?
멀리서 쏘니까 명중률은 그닥이다, 쟤는.
그러게. 피워주네.
아, 왜 스폰이 돼도 이런 곳에서 만들어지냐, 문? 좀 내려가서 만들지.
돌아. 일 차로 소울 샌드를 얻은 거에 만족하겠어.
집에 갔니? 나 저거 캐고 싶은데. 캘게 안 돼, 지금.
뭔 소리야?
어?
이상한 소리 들려.
기분 탓이야.
slaying이 죽이는 거지.
슬레이? 슬랭?
피그 좀비 잡아서 얻는 거 맞나?
Slaying. 사, slaying? 저기, 아, 뜻이 까먹었네.
야, 방패 어떻게 만들어, 방패?
어쨌든, 어쨌든 조지는 거야. 방패 철 하나랑 나무 여섯 개로.
아무 불러?
나무, 나무, 목재.
안 되냐, 왜? 어떻게 만들어?
오야, 금, 금은 좀비 피, 금, 그래.
어떻게 만들어, 진짜?
어,
저 하나 맞아?
어,
어떻게? 응?
어. 철을 중앙 위에다 놔.
응.
나무를 막 놔봐.
응.
안 됐어?
막 뭐라고? 어, 됐다.
그렇지, 됐지.
Y자, Y자로, Y자로 나와야 돼. 아, 이게 어떻게 막 넣는 거야, 이 자식아.
막 놨네. 아니, 막, 놓, 막 놨으니까 됐잖아. 결과가 중요해.
그렇긴 한데. 철칼. 신발은 보호해야겠어. 쏘면 신발 깨지겠어. 나 방어구 좀 조금만 업그레이드할게.
그래. 나 이거 다 엔피씨 말 털어서 갖고 온 건데.
<coughs>